안녕하세요. 굴삭기mania입니다. 이런 부분 접기가 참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요 부분이 왜냐면은 이게 악조건이잖아요. 운전하는 중에 요 부분이 제일 악조건이에요. 왜냐하면 요 위에서 아래로 다 내려오는 부분에 커브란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일 악조건인데 이 부분을 만든다는 것이 이게 쉬운 게 아니죠. 더군다나 여러 사람 운전하는 사람들도 습관이 다 틀리잖아요. 다 틀린 상태에서 이 부분을 갖다가 여러 사람이 다 이렇게 만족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. 요런 부분 잡을 때는 그냥 이게 쭉 해놔요. 쭉 해놓고 그냥 여러 사람 의견 듣는 수밖에 없어. 이 사람 저 사람이 와서 전문가 이제 되시는 분들이잖아요, 다. <laughs> 그분들이 와가지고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뭐 쭉 하면 이제 자기네들의 다 그 중간 상황이 있다고 이제 뭐 그 상황이 나올 때까지 방법이 없어요. 그냥 그대로 그냥 유지하면서 이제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쓰면 좋겠다 저렇게 쓰면 좋겠다 하는 의견을 찾아내죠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, 여기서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해서 만들어 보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또 그분들이 또 아, 요건 이렇게 쓰면 좋겠다, 저건 저렇게 쓰면 좋겠다, 또 의견이 또 나온다고 거기서. 그 의견 따라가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. 뭐 고지고대로 뭐 내 주장대로 했다고 해서 뭐 되는 것도 아니고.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뭐 제일 좋은 방법이 나오겠지 이제. 그러다가 이제 그렇게 해놓고 나서 포장팀이 들어오잖아요. 그러면 또 포장팀이 또 거기서 또 문제가 돼요. 여기서 포장팀이 이제 서로 또 포장팀끼리의 또 그 노하우 있잖아요. 그거랑 또 여기 전문가 되시는 분들의 또 의견이 또 이해상충이 있겠죠. 그러면은 이제 그것이 끝나야만 포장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<laughs> 까다로운 부분이죠, 이 부분이. 근데 일단은 저렇게 잡았는데요. 저렇게 잡아놨는데 이제 로라가 치면서 이제 나오는 그림을 한번 봐야 되겠죠. 이제 그러면은 이제 답이 나올 거예요. 뭐 더 올리든가 좀 깎아내든가. 근데 뭐 이제 <laughs> 저거는 뭐 답이 없어, 저건. <laughs> 들어가는 데는 또 이렇게 밟아줘야 돼요. 다 팠던 자리, 이런 자리는 로라로 다 치는 것보다 타이어로 다 밟는 게 더 잘 밟히거든. 아, 힘들다. <laughs> 계속 끌고 다니니까 쉽지 않네요. <laughs> 이거를 무조건 평탄하게 만들어 놔야 되는 거예요. 오늘 못 하면은 안 돼요. 오늘은 무조건 해놔야 내일 포장이 들어갑니다. <laughs> 이제 기타 오후쯤 되면은 포장하는 그 피니션이 뭐 이제 다 로랄이 다 올 거예요. <laughs> 정신없다 진짜. 이거 차도형은 얘 무지하게 튼튼하게 나오네. 어우, 엄청 튼튼해요. 쇳덩어리네요 진짜. <laughs> 이 골재 정리하는 데 있어서 그 평탄 작업, 나라시 그거 잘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그거보다 앞서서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, 이거예요. 이 골재를 한다 그러면 이 골재가 어디로 가야 되느냐. 이걸 지금 이렇게 옮기고 있잖아요. 쫙 주면서 밥을 주면서 옮기고 있는데, 이것이 만약에 높은 곳을 향해서 지금 내가 가고 있다 그러면 다시 또 낮은 곳으로 또 옮겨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를 처음서부터 아예 어느 방향으로다가 몰아서 간다, 그 계산이 있으면은 그 방법대로 가는 거예요. 그 방향으로다가 몰고 쭉 가는데 거기서 만약에 또 흙량이 너무 많다 그러면은 또 끌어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이 골재 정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, 골재든 뭐든 간에 하여튼간 이 평탄 작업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요, 이거예요. 흙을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다가 얼마큼 몰고 가서 펼 것이냐, 이것이 중요한 거지. 평탄 작업하는 거는 뭐 나라시 하는 거는 다예요. 시간 지나면 다 되게 돼 있어. 바보가 아닌 이상은 굴삭기를 배우겠다고 입문한 사람이면요, 시간이 지나면 다 되게 돼 있어요. 시간이 없이 그냥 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, 예? 끓는 죽에 혀대듯이 그냥 떡떡 됐다. 그러면 안 늘어나는 건 사실인데, 외지간한 실력이면은 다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 너무 빨리 하려고 애쓸 필요도 없고 시간이 지나면 되는데, 이 흙 갖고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하는 거는요, 이거는 처음부터 아예 잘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진짜 안 늘어. 그거는 아주 안 늘어요. 여기가 지금 평균 값에 비해서 약 한 3전 정도가 높아요. 3, 4전 정도가. 예, 그거는 깎아내야 돼요. 왜냐하면은 그냥 저기다 포장을 해도 돼요. 포장을 해도 포장팀이 이제 위에서 모양을 예쁘게 잡아갖고 물급에 딱 잡아서 하면 돼요. 되는데 문제는 뭐가 왜 이렇게 긁냐? 긁는 이유가 뭐냐면요, 이게 물이 고이잖아요. 물이 고이면은 여름에는 뭐 차가 다녀서 뭐 좀 쿨렁쿨렁 해도 이제 아스콘이 좀 버텨주는데, 문제는 뭐가 문제, 겨울에 물이 고이잖아요. 이 아스콘은요 방수가 안 돼요. 밑으로 다 물이 들어간다고요. 그래서 뭐가 되느냐? 언다는 거죠. 얼면은 뚝 부피가 늘어나니까 푹 하고 일어나잖아요. 그 아스콘이 푹 하고 올라왔다가 내려가면서 봄 되면 깨지잖아요, 도로. 그게 다 물이 고여서 그러는 거예요. 물이 고여가지고 겨울에 부풀어 오르는 거죠. 그래갖고 봄 되면은 깨지는 거예요. 내려앉으면서. 3전이 높아요, 여기가.
저쪽 편에 건물 주변 저쪽 만나는데 그때
예. 어디요?
이 건물 저쪽.
아, 그 저쪽 끝에?
거기
네.
아니면 미사만 갖다 줘.
아이고, 다 끝났습니다. 여기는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. 여기는 이제 내일 포장을 한다니까 저 위에까지 싹 했어요. 골재 포설을 다 해가지고 완전하게 그냥 포장할 수 있게끔 준비 다 해놨어요. 이제 수로 자리만, 요 맨홀 있잖아요. 맨홀 자리만 이제 내일 하시는 분들이 와서 이제 하면 되는 겁니다. 요렇게 했어요. 요렇게 해서 저기까지 해서 요렇게 했습니다. 바닥이 이렇게 생겼어요. 바닥 보이죠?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저기 저 맨홀 있잖아요. 그러다가 물이 고이게끔 딱 된 겁니다. 이렇게 저기까지. 들어가는 출입구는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딱 접어서 화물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됐어요. 여기가 좁아가지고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더라고. 그래서 접는 거를 이렇게 접었어요. 이렇게 접어놨습니다. 괜찮죠? 이제 내일 아스콘 씌우는 팁이 이제 정리할 겁니다.